이런 양반들은 올해는 이제 물가에 안 가시는 게 좋지요. 잘못 갔다가는 좀 위험하지요. 안 당할 일도 당하고, 안 다칠 것도 다치고, 안 놀랄 것도 놀래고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대전 한양보살 신당입니다.
제가 이번에 가져온 주제도 역시 이천이십오 년 주제인데요.
예, 예.
이천이십오 년 물을 피해야 되는 나이가 있을까요?
아, 물이요?
물에 가면은 큰 사고가 난다던가 다칠 만한 그런 사람이 있는지
예. 매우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나이가 이제 열아홉 돼지띠, 또 스물두 살 원숭이띠, 사십팔 세 말띠, 또 오십칠 세 닭띠, 또 육십육 세 쥐띠, 이런 양반들은 올해는 이제 물가에 안 가시는 게 좋지요. 잘못 갔다가는 좀 위험하지요.
이유가 있을까요?
물하고 안 맞는 회원도 있고, 내가 또 안 가야 자리를 가서 이제 또 다치는 행인도 있고, 내가 잘 하다가도 또 남의 일에 끼어들어서 또 안 좋은 사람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해는 종합해서 이제 그 양반, 이 연세 나이 들은 양반들은 좀 조심을 많이 하고, 젊은 사람도 그래요.
네.
부모 따라가서 사고 나는 사람도 있고, 뭐 형제들끼리 가서도 사고 나는 사람이 있고 그렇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건 많이 조심을 하셔야죠. 이게 왜 이러냐 하면 이제 내 운이 좀 신수가 불길하다 보면은 안 당할 일도 당하고, 안 다칠 것도 다치고, 안 놀랄 것도 놀래고, 이제 그런 저기가 많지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해원에는 장거리 운전하는 양반들, 뭐 비행기 타고 여행 가는 양반들, 물가에 가는 양반들, 이런 양반들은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, 안 움직이시는 게 좋지요. 안 움직이고 활동을 안 하시는 게 좋지요.
근데 물가에 근처에는 괜찮을까요?
근처나 뭐나 이제 안 좋을 때는 아주 안 가는 게 낫지요.
아,
그 순간은 다 잊어버려요. 나쁜 거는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이제 그걸 머릿속에 이제 기억을 하고 계시다가 먼 여행길 뭐 이렇게 물가에 뭐 이렇게 장거리 이렇게 좀 뭐 좀 안 가시는 게 좋지요. 운세가 그런 해원이 있어요. 그럴 때는 좀 매우 좀 조심을 많이 하고 좀 피해야 되시고, 또 부모님들이 또 어린 아이들이 가신다면 또 그걸 많이 조심을 해서 많이 챙겨 봐야 되죠. 올해 또 뱀해잖아요.
네.
세월도 시끄럽고 뭐 이게 뭐 나라도 시끄럽고 한데 사건 사고가 크고 작은 게 좀 많이 일어나는 해원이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조심을 하고, 아는 길도 물어간다, 돌다리도 두드려야 된다, 이렇게, 이렇기 때문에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돼요. 산, 산도 그래요. 산도 물이나 산이나 이제 산에 가서 뭐 낙성하는 양반도 있고, 산에 가서 뭐 다치는 양반도 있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산이고 물이고 이제 뭐 저 해외 여행이고 요런 거 세 가지는 좀 조심을 많이 하고 가시는 게 좋지요. 그래서 일 년을 잘 남기세요. 일 년 잘 남기시면 이제 또 내년에는 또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는 또 그게 또 벗어나요. 벗어나서 또 괜찮지요. 그래서 잘 남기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